자, 지금부터 2019학년도 정기 KU-KIST 융합대학원 입학식 및 특별강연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입학식 행사 사회를 맡게 된 KU-KIST 융합대학원 행정실에 근무하는 김남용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입학식 행사에 참석해 주신 교수님과 재학생에게 감사드리며 입학생 여러분께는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일부 순서 2019학년도 정기 KU-KIST 융합대학원 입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식순에 따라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단상에 있는 국기를 향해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애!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교수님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될 때마다 따뜻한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려대학교 KU-KIST 융합대학원 원장님이신 남서구 원장님을 소개하여 드리겠습니다. 강종윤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구종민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구현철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동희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세훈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성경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심태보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임동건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황석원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권영한 연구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대학원 신임 교수이신 김용주 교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김용주 교수님은 2005년 서울대학교 화학과를 졸업하고 2012년 박사학위를 받으셨습니다. 또한 서울대학교와 중국 지린대학교에서 박사후 연구과정을 거쳐 중국 지린대학교에서 부교수로 역임하셨습니다. 교수님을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원장님께서 환영의 꽃다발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가시고 환영의 꽃다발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김용주 교수님의 간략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소개받은 김용주라고 합니다. 짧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여러분과 많은 융합 연구를 통해서 같이 성장하고 같이 배우는 그런 많은 기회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교수님 소개는 마치겠습니다. 다음으로 KU-KIST 융합대학원 남석우 원장님의 입학식 축사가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특별히 선택되어 여기 KU-KIST 고려대학교 KU-KIST 융합대학원 새로 들어오게 된 학생들에게 축하드립니다. 전에는 그 부모님이 따라오신 분이 꽤 됐었는데 오늘은 없네요. 안 계시네요. <laughs> 예, 학생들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교수님들도 감사드립니다. 또 선배 학생들 감사드리고요. 특히 이제 환자를 보시다가 급히 달려오신 선경 교수님 감사합니다. <laughs> 예, 우리 선 교수님은 의대 교수님이세요. 그런데 이제 우리 융합대학원의 교수님이시기도 합니다. 올해는 특별한 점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김용주 교수 첫 부임하셔서 방금 전에 인사드린 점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신입생 중에 편입생이 또 있다는 겁니다. 그 편입생이 있는 이유는 우리 이승우 교수 지금 특별 강연 연사 이제 분 모시느라고 아직 조금 이따 올라올 텐데, 그 이승우 교수님은 성균관 대학에서 저희 대학으로 이제 대학원으로 옮겨오셨기 때문에 학생들 이제 같이 연구하는 그 훌륭한 학생들이 같이 또 저희 대학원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기쁘고요. 신입생들뿐만이 아니고 우리 선배, 그 학생 선배님들 또 이제 다 아셔야 될, 뭐 선배님들은 다 아시는 이야기지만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당부하는 사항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 하나가 우리 대학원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 대학원은 오리엔테이션에서 들으셨을지 모르지만 KU-KIST 융합대학원입니다. 그 KU와 KIST는, KU는 고려대학교고 KIST는 한국과학기술연구원이죠. 그래서 학교와 연구소가 협업을 해서 또 융합 분야에서 큰 성과를 내기 위해서 우리 대학원이 2013년에 첫 입학생을 받았고요. 그 이후 지금 6년이 흐른 상태고, 그 사이에 여러 좋은 연구 결과도 많았고, 또 굉장히 뭐 취직도 잘 되고, 또 각자 뜻하는 대로 잘 연구를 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학연 융합 연구를 한다는 것이 특징이고, 또 융합 연구에 대해서는 여러분 들어오시기 전에 아셨겠지만 NBTI, NTBTIT 분야에서 융합 연구를 하고, 우리 성경 교수님 말씀드렸지만 이제 고대 의대와 그 메디칼 융합공학 이쪽도 대학원 과정으로 이제 확대를 하려고 합니다. 물론 학부 프로그램은 운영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 그 융합이 대세다 뭐 이런 세미나도 듣고 또 앞으로 그 몇 분 후에 그 김상훈 교수님 미래 융합에 관해서 또 그 강의를 듣겠지만 여러분 융합에 대해서 조금 더 딴 학생들보다는 먼저 가고 먼저 경험하고 먼저 이제 그 융합에 대해서 몸으로 부대끼면서 느끼는 그런 그 경험이 앞으로 쌓이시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딴 학생들보다 경쟁력이 있고 그래서 앞으로 세상에 조금 더 이제 좋은 일을 하는데 더 기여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저희 대학원의 특징입니다. KU의 모토는 여러분 교가에 있습니다. 자유, 정의, 진리이고, 그 다음에 키스트의 모토는 과학기술 발전을 통한 행복한 삶의 추구입니다. 그런데 이런 그 자유, 정의, 진리, 그 다음에 행복한 삶, 이런 것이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서로 이제 상대방을 생각하면서 상대방이 잘 될 때 내가 잘 된다. 그 다음에 모든 일은 공동선을 위한 것이다. 우리 더불어 사는 삶을 더 잘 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다 하는 걸 꼭 잊지 말고 여러분 그 연구에 임해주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단기적으로 연구하는 그 단기적인 목표는 아마 지도 교수님과 좋은 논문을 쓰는 거나 좋은 연구를 하는 것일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그 선배님들, 그 선배 학생들 면담을 해보면 너는 꿈이 뭐니? 그러면 잘 대답을 못해요. 뭐 취직합니다. 아니면 뭐 저기 연구원 교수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조금 더 한 번 더 생각하셔서 조금 더 큰 꿈. 그러니까 나는 내가 하는 일을 통해서 무엇을 하느냐, 내가 한 30년 후에는 뭐가 됐을까, 이런 걸 조금 더 생각하면서 그 연구에 임하고 그렇게 여러분이 뜻하는 바를 이 대학원에서 이루기 바랍니다. 저희 교수님들하고 또 직원분들은 여러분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날까지 이 자리에 있게 해 주신 여러 부모님을 포함한 여러 은인들이 있을 텐데 그분께 감사하는 마음 잊지 말고요. 다시 한번 여러분 입학 축하하고 앞으로 대학원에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원장님의 소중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입학생 소개 및 CD 입학 앨범 증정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2019학년도 정기에 입학한 학생은 석사 7명, 석박사 통합과정 신입생 9명, 편입생 5명, 박사과정 2명으로 총 23명입니다. 이 학생들에게 남석우 원장님께서 입학생 CD 입학 앨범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입학생 한 명 한 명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소개되는 학생은 단상으로 나와서 원장님으로부터 CD 입학 앨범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2019학년도 정기 입학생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순서에 의해서 그 석박사 통합과정 김석중 학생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 식순지에는 학생들의 좌우명이 식순지를 보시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김소윤 학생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석박사 통합과정 김용덕 학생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석박사 통합과정 김현우 학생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석사과정 두세연 학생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석박사 통합과정 박성훈 학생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석사과정 박찬종 학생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석사과정 박효진 학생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석박사 통합과정 신승철 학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석박사 통합과정 양대겸 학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박사과정 양원석 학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석박사 통합과정 유도영 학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석박사 통합과정 이예지 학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석박사 통합과정 이종원 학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박사과정 장성훈 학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석사과정 조성은 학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석사과정 조유리 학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석사과정 최종찬 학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석박사 통합과정 김광진 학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석박사 통합과정 박경진 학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석박사 통합과정 이재원 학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석박사 통합과정 조영덕 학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석박사 통합과정 허지혁 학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2019학년도 정기 입학생 소개 및 입학 앨범 CD 증정식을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답례로 석박사 통합과정 입학한 김광진 학생이 2019학년도 정기 입학생을 대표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할까요? 네, 예, 시작. 네, 안녕하세요. 예, KU-KIST 교수님들, 행정직원분들, 그리고 이제 신입생분들, 편입생분들 다 반갑습니다. 저 KU-KIST 신입생 대표 김광진입니다. 예, 제가 이 자리에 선 거는 이제 뭐 머리가 좋거나 능력이 뛰어나거나 그래서 온 건 아니고요. OT 때 행정실장분께 눈에 띄어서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학업에 정진하여 졸업생 대표 하는 것까지를 목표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이제 뭐 봄이 오고 있는 것이 느껴집니다. 요새 며칠 새 봐도 밖에 되게 밝은 표정으로 신입생들이 노는 게 보이고요. 날씨도 점점 따뜻해지고 있고 해도 점점 길어지고 있고요. 아마 몇몇 교수님들은 봄이 오는 게 반갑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화학 합성하시는 분들은 겨울처럼 건조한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무튼 이러한 봄에 KU-KIST에 입학하신 신입생, 편입생분들 축하하고요. 저희처럼 훌륭한 학생을 받게 되신 교수님들도 축하드립니다. 네. 네, 저는 사실 신입생이 아니라 편입생입니다. 지도 교수님이신 이승훈 교수님 따라서 오게 되었고요. 그래서 아마 순수한 신입생분들의 마음을 대변하지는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대학원 진학을 결심한 거는 뭐 노벨상을 받겠다, 세계 과학계에 한 획을 긋겠다, 뭐 사회 리더가 되겠다는 거창한 목표는 아니었고요. 그냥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게 즐거웠으며 한 가지 가지고 그냥 친구들이랑 토론하는 게 즐거웠습니다. 그래서 사실 학부 연구생까지 합치면 거의 4년째 제가 랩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여전히 지식을 익히는 건 언제나 새롭고 짜릿합니다. 네, 사실 KU-KIST에서 편입을 결심한 것도 지도 교수님에 대한 강한 신뢰도 있었지만 사실 KU-KIST의 환경이 정말 좋더라고요. 처음에 편입을 제의 받았을 때 찾아봤는데 뭐 제가 학교에서 보고 정말 멋있다고 생각하신 교수님들도 계시고 논문에서도 와 진짜 멋있다 이런 연구를 하시는 분도 있는구나 라고 생각했던 교수님도 계셨고요. 무엇보다 좋은 건 정말 이 한 건물 내에 한 층 내에 이렇게 연구 환경이 잘 조성되어 있는 게 정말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아마 지도 교수님들께서 여기 환경 진짜 좋은 거다라는 말을 되게 많이 하실 텐데요. 이거 사실입니다. 믿으셔도 됩니다. 네, 제가 다른 데 경험해봤기 때문에. 네. 이제 마무리하지만 아마 당연하게도 앞으로 이제 짧으면 2년, 그리고 뭐 길면 6년, 7년까지도 연구실 생활을 다 하고 계실 텐데요. 저도 아마 최소 4, 5년 정도는 할 수도 있고, 네, 저희 교수님께서는 빨리 졸업시키고 싶으실 수도 있는데, 네, 아마 힘들 때마다 서로 왜 대학원에 입학하는지 생각하며 서로 동기들끼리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 특별강연 김상훈 교수님 안내 랩투어로 늦게 오신 교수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명기 교수님 오셨습니다. 이승우 교수님 오셨습니다. 다음은 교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교가는 전면에 있는 스크린 가사를 보시면서 교가 1절만 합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제1부 순서 2019학년도 정기 입학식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대학원에서 새롭게 출발하는 입학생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